자, 다음 legend hero 조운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운 색칠을 해봤고요. 참 잘했어요 스티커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장으로 또 넘겨볼게요. 자, 누구의 모습일까? 레전드 히어로의 모습이 일부분만 보여요. 길을 따라가서 빈칸에 알맞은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자, 한번 따라가 볼까요? 자, 주황색으로 보자. 주황색 길. 자, 누구일까요? 주황색. 이렇게 해서 짠! 어, 장비였네요. 그러면 장비 스티커를 붙이겠습니다. 그 다음 이건 누구일까요? 자, 연두색 초록색으로 할까요? 이렇게 이렇게 가면 따라가면 누구죠? 황충이 되겠네요. 황충. 그 다음 노란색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가니까 자, 관우. 관우네요. 관우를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 이건 또 누구일까요? 자, 보라색, 자주색인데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도착하니까, 네, 조운이었네요. 조운. 조운. 그 다음 마지막에 누구일까요? 자, 빨간색, 빨간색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 사람은 누구지요? 자, 마초였네요. 마초. 자, 이렇게 해서 누구의 모습일까 찾아봤고요. 참 잘했어요. 스티커도 붙이겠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가셔서 미로 길찾기가 나와있네요. 유비가 관우 영웅패를 손에 넣었어요. 미로의 길을 따라가 legend hero 관우로 변신해요. 자, 변신을 하겠습니다. 빨간색으로 갈게요. 자, 출발. 출발. 어떻게 변신을 할까요? 이렇게. 어, 이 길이 아니었네. 그럼 다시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따라가서, 어, 이 길도 아니었네요. 그러면 이 길 아니고 이 길 아니고, 그럼 좀 색깔 다르게 해야 돼요. 검은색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이제야 도착했습니다. 변신한 관우. 관우로 변신했죠. 자, 어, 이거 참 잘했어요. 스티커를 못 붙이겠네요. 두 번 실수해서. 자, 그럼 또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어가시면 마초가 나와 있네요. 마초. 그러면 다음번에 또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